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같이 찬양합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증거를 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게 은혜를 달라고 한 목소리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나라 허락하여 주시고 갑작스럽게 추워진 이 날씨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발걸음이 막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만이, 하나님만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승리가 되어 주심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가 어떤 것을 하기 때문에 승리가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온전히 늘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이미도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어내신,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욥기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내게 계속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내게 말하겠느냐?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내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내 여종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두겠느냐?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누어 가지겠느냐? 내가 능히 많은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을 그 머리에 꽂을 수 있겠느냐? 내 손을 그것에게 얹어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아멘. 어, 욥기 사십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베헤못이라고 하는 강력한 짐승을 통해서 그를 만드신 것이 누구인지, 그에게 먹이를 주시는 이가 누구인지, 그 사실을 통하여서 그 짐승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드셨으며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베헤못이라고 하는 짐승이 그 삶을 살아가는데 두렵지 않을 수 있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어제 새벽에 말씀을 나눠보았습니다. 두려움이란 것은 내가 누군지 모를 때, 나의 앞길이 어떻게 되어질지 막막할 때, 앞으로 갈 수 없는 순간이 왔을 때 인간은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베헤못이라고 하는 동물을 아시고 기르시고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인간을 그렇게 인도하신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오늘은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또 동물을, 신비적인 동물을 등장시키십니다. 리워야단은 어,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잡을 수가 없는 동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처럼 낚시로 끌어낼 수가 없습니다. 노끈으로 혀를 맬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간청을 해도 나의 말을 들어주지는 않는 존재입니다. 또한 잡을 수가 없습니다. 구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리워야단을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기가 꺾일 수밖에 없는 존재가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강력한 짐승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대단한 리워야단 앞에서 두려워하는 인간을 향해서 나에게 누가 리워야단도 이렇게 두려워하는 너희가 나에게 누가 대항할 수 있겠냐고 지금 하나님께서 묻고 계십니다.
온 천하의 것이 다 당신의 것이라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제어할 수 없는 이 짐승, 그리고 대단한 위엄을 뽐내는 이 짐승을 보면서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없는 우리들의 한계를 만나게 됩니다. 공포영화 같은 곳에서 우리가 보면 대단한 괴수들을 보면서 우리는 공포를 느낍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결국에는 우리의 몸의 한 부분을 잡아먹고 또 결국에는 우리의 목숨까지 그 동물에 의해서 끊어지고 살 수 있게 되는 상황을 연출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것들을 향해서 그 모든 것들이 그렇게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조차 하나님의 것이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우리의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조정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바른 방법은 그것을 만드신 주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것을, 그것의 왕이 되어, 왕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욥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리워야단과 같은 수많고 거대한 두려움의 존재들을 우리가 만날 때마다 우리는 그 두려움이라고 하는 상황과 환경 그리고 내가 느껴지는 이 감정보다 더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우리는 이 리워야단을 어떻게 해서든지 할 수 없는 그 두려움으로 늘 막막해합니다. 그런데 리워야단조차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의 생명체일 뿐입니다. 라고 성경은 하나님의 위엄을 말씀하시며 그 위엄 앞에 하나님 앞에 나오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며 우리의 입술이 아버지를 의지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 입술이 열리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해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린 두려움 가운데서 늘 두려움으로 멈춰 있을 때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이 두려움은 더 이상 두려워할 것들이 아니라 두려움보다 더 위에 계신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두려워도 우리의 목숨 정도를 끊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목숨을, 목숨을 끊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하심에서는 세상의 어떤 것들이, 심지어 우리의 육신을 잃어버려도 우리의 마음을 잃어버려도 어떤 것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하나님의 것은 절대 하나님이 빼앗기지 않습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로마서 팔 장의 말씀을 우리는 믿음으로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스스로 두려워하고 있는 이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짐승보다 더 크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와서 하나님을 붙잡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붙잡는 방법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원망과 그리고 불평함이라고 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오는 인간의 본능으로 따르는 두려움 앞에서는 그 모습이 아니라 그 원망과 불평을 할 수밖에 없는 너무도 자연스러운 그 화-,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주 앞에 내뱉을 때 우리 안에 이미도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하시는, 이겨내게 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는 순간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애굽에서 건짐받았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로 스스로 애굽에서 나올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큰 리워야단은 애굽이었습니다. 나는 저 사람들한테서는 안 돼. 나는 저 강한 애굽의 저 바로 앞에서는 보잘것없는 메뚜기와 같아. 그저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스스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그 애굽에서 종이 되었던 그곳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끄집어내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수 있는 이유는 이스라엘에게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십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끄집어내오셨지만 그들이 만나게 되는 그 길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은 늘 평안하고 형통한 것만 같은데 그들에게 펼쳐진 그 앞의 길은 앞에는 홍해였습니다. 뒤에서는 그들을 따라오는 애굽의 군사들이었습니다. 앞으로 가도 방법이 없고 뒤로 가도 방법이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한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나올 수 없는 그 자들이 나올 수 있게 된 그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처해져 있는 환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도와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왜 우리를 끄집어냈습니까?
하나님, 왜 그 종살이가 좋다고 여기는 나를 끄집어내서 자유함을 주십니까? 왜 넉넉함을 주십니까? 라고 말도 안 되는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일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서 건져냈는데 왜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힘이 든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우리가 얼마나 많이 하나님 앞에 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이끌림을 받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만나게 되는 이 막막함, 우리 인간적으로 너무 많이 이해가 됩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두려웠을까? 얼마나 하지도 못했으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인간적으로 이해되는 길을 우리가 걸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기적의 걸음을 걸어가는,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인생으로 걸어가는 우리의 입술에서는 원망과 불평함이라고 하는 인간적인 모습이 아니라, 원망하는 자리가 아니라 모세가 행했던 그 길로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는 반드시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있는 말씀. 모세는 원망이나 불평을 선택하지 않고 그에게 찾아와 주시고 그를 기적으로 이끌어내시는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어, 모세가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믿음의 고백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이 믿음을 주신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원망하는 자리로 걸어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하실 놀라운 주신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리워 야단조차, 내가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느니 현실이라고 하는 리워 야단조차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의 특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만 허락해 주신 기도는 하나님의 백성들만 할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누구나 기도라고 하는 이야기로 세상에서 이야기를 하지만 기도의 대상은 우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리워야단들을 만날 때마다 수많은 사람들은 원망합니다. 심지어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조차도 이 기도라고 하는 특권을 붙잡지 않고 그저 그것을 벗어버린 채 원망하고 불만, 불만, 불만을 내뱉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리워야단을 누가 만들었냐 말씀합니다. 리워야단보다 더 크신 하나님에게 간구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심을 말씀하시며 욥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이겨내시고 승리할 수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승리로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도라고 하는 특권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신 일들을 함께 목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욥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 계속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위엄을 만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힘으로 전혀 할 수 없는 그 리워야단의, 리워야단을 컨트롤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조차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 모든 순간과 환경들도 하나님 아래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기도하라 말씀하시며 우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목요일에는 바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들에게 지혜와 건강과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교회의 땅을 밟게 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예수로 말미암아 건진받게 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